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날뛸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됐다 예요.
네. 음.
이거는 저는 충분히 이분들이 열심히 해오신 것들이 기반이 돼서 그 환경이 오히려 역으로 도래하는 26년도가 되신 걸 정말 저는 칭찬드리고 싶거든요.
음. 네.
조금 더 설정을 넓게 해주시고 높게 해주시고 쟁취를 확실하게 해주셔야 지금 보고 계시는 거기를 가실 수 있다고 나오세요.
음.
왜냐면 지금은 전력 질주를 해도 26년도 같은 경우는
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또다시 찾아뵌 지화씨입니다. 안녕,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네.
자, 이어서 이번엔 2026년 이 또 병오년 말의 해오년입니다.
네.
그래서 말띠분들 신년 운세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 알아볼 건데, 자, 그 전에 말띠분들의 성향과 특징 한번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말띠분들은 참 유쾌한데요.
네.
<laughs> 솔직히 제 주변에 말띠분들이 드글드글 해가지고 살펴보다 보면 알다가도 모르겠어, 한편으로는요.
네. 네.
<laughs> 왜냐면 평소에는 그냥 별 뭔가의 반응들이 없거든요.
네.
근데 뭐 하나 꽂히면 그냥 진짜 그냥 적토마 저리 가라요. 경주마 저리 가라요. 됐고 난 이거.
네.
<laughs> 막 이게 좀 있으시긴 하죠.
네.
좋은 거는 그래도 뭐가 됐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본인이 생각하는 목표까지는 열심히 잘 달리신다라는 거?
좋은 거죠?
전 좋다고 생각해요. 전 그거 안 되거든요. <laughs>
맞습니다. 24살에서 25 되실 임오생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한 박자 브레이크를 걸어주시래요.
네.
<laughs> 지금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뭔가 목표점이라고 하는 부분은 명확한 걸로 보이세요.
네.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칭찬드리고 싶거든요. 오히려 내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적성인지 모르겠어요. 라고 들어오시는 이 나이대 분들의 친구분들도 많으시다 보니까 적어도 최소한 내가 이걸 하고 싶어 혹은 이걸 해야 되겠구나, 이게 나한테 맞구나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명확한 거는 정말 제가 그래도 상대했던 이 비슷한 친구분들에 비해서는 앞서 나가고 계시다라고 말씀을 잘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만 브레이크를 걸어달라고 하는 건 막무가내로 달려갈 수는 없는 법입니다.
네. 그렇죠.
<laughs> 그래서 내가 적어도 이 달리는 이 트랙이 나한테 정말 효율적인 트랙이 맞는지, 그 지름길이 또 있는지 없는지 그걸 조금 더 가려서 가시기만 해도 그래도 내가 조금 더 챙겨서 혹은 더 빨리 도착해서 한숨 더 쉴 수 있고 더 충전을 할 수 있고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지표들이 생기실 수 있는데, 막무가내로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맞습니다.
나 그냥 뭐 IT에 종사하고 싶어. 프로그래머가 되고 싶어.
네.
근데 프로그래머가 되고 싶다? 그건 어떻게 보면 큰 방향성이에요. 세부 장르들도 굉장히 다르고, 그러면 내가 또 거기에 필요한 뭔가의 추가 공부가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거기에서 그냥 일단 막무가내야. 나 그냥 그 전공을 했고 거기에 그냥 가면 되겠지. 그러면 여러분들 한 번씩 저 같은 사람 보는 겁니다. 왜? 지금 요즘 모집하는 N수가 많이 줄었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울면서 들어오시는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심지어 그것도 늦게 들어오신다? 이러면 이제 저희도 좀 많이 힘들어요.
맞습니다.
<laughs> 그러기 전에 최소한 내가 필요한 게 뭐고 진짜 쇼컷이 뭔지 지름길이 뭔지를 살펴보기만 해도 최소한의 방비는 되거든요. 제발 여러분 그 막무가내로 그냥 무작정 지원하고 뭐 이직하지 마시고요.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은지 아닌지 그걸 최대한 뭐 여러 개를 살펴보시면서 그 흐름이 어떤지, 그 흐름에서 기업들이 요구하는 공통적인 게 뭔지를 명확하게 보시고 도전을 잘 하셔서 한 반에 붙어서 저 같은 사람 안 보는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자, 그 다음 90년생이고 36에서 37 되실 경오생 분들이에요.
나 어떡하면 좋아. <laughs> 37살 되시는 우리 90년생 말띠 보면 그냥 미쳐 날뛰고 계시다. 그냥 진짜 앞발 들고 히힝 하고 계세요.
네.
대다수가. 그러면 안 됩니다. <laughs> 뭔지 모르겠지만 지금 질주 직전에 드글드글 하신 그거 이분들 워워 해주실 수 있는 기수가 있으면 좋은데 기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지금 고삐 풀렸다. 이게 지금 해당이 되시는 26년도의 상황으로 보이세요.
네.
그나마 제가 조금 좋게 지금 나오는 표현으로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날뛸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됐다.
네.
예요. 이거는 저는 충분히 이분들이 열심히 해오신 것들이 기반이 돼서 그 환경이 오히려 역으로 도래하는 26년도가 되신 걸 정말 저는 칭찬드리고 싶거든요.
네.
근데 환경이 주어졌다고 내가 벌써부터 날뛰어 이러면 이제 여기 치고 저기 치고 이렇게 되시면서 내가 이제 가졌던 나의 기회가 박탈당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왜냐면 윗분들이 보시기에는 일단은 이때까지 열심히 잘 해왔으니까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더 좋은 기회, 더 나은 기회, 더 확장된 기회를 주는 건데 처음부터 날뛰어.
네.
그러면 불안하실 것 같거든요.
아, 맞죠.
그렇죠. <laughs> 거기에 이제 존망과 그 비용 이슈가 분명히 있을 텐데 이렇게 되면 좀 힘들고요.
네.
<laughs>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은 더더욱이나 정신 차려 해주세요.
조업.
내 머릿속 고삐를 스스로 일단 먼저 쥐어잡을 노력을 하셔야 돼요. 이 말띠분들의 가장 또 단점은 스스로가 이 고삐를 놓아버리시는 게 단점이거든요.
네. 네.
<laughs> 나 이때까지는 별 저거가 없었잖아.
아,
그러면 내가 스스로 꽂힌 거는 뭔가 이유가 있을 거야. <laughs> 날 믿어. 이거가 좀 근본적으로 있으세요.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은 진짜 하반기부터 저 볼 것 같거든요. 저 같은 사람? 안 됩니다.
오케이.
더 잘 날 수 있는 26년도를 맞이하셔야 돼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 78년생 48에서 49 되실 무오생 분들입니다.
그래도 이분들은 지금 살펴보니까 안정감 있게 <laughs> 트랙 위를 잘 달리고 계세요.
네.
다른 데를 쳐다보고 계시지만. <laughs> 근데 조금 더 효율 있게 성과를 내시기 위해서는 일단은 마음이 콩밭에 가 계셔도 다른 걸 목표로 하셔도 그래도 지금 내가 직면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더 나은 한 발자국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목표를 조금 더 설정을 넓게 해주시고 높게 해주시고 쟁취를 확실하게 해주셔야 지금 보고 계시는 거기를 가실 수 있다고 나오세요.
네.
왜냐면 지금은 전력 질주를 해도 26년도 같은 경우는 솔직히 그 모든 걸 100%를 다 가져가기에는 좀 아슬할 수 있는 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부분이 됐든 그게 진짜 어떤 산업군, 개개인도 마찬가지지만 정말 가혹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내가 200%를 매진해도 어떻게 보면 본전을 할 수도 있는 해예요.
아,
그래서 일단은 이번 연도만큼은 다른 데 보고 계시는 거 조금 접어두시고 내가 지금 가질 수 있는 거 거기에서 그냥 딱 한 단계만 더 욕심 내주시고 집중해주시고 쟁취하시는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다행인 건 그렇게 하시면 쟁취하실 수 있다고 나오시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66년생 60에서 61 되실 병오생 분들입니다.
네.
이분들은 작년 이제 25년을 참 열심히 달려주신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26년도를 바라봤을 때 잠시 멈춰 있다.
음,
혹은 이제 그렇기 때문에 약간 그런 건강 이슈로 조금 앉아 있다 라고 지금 나오는 상황이에요.
음, 음,
열심히 달려주신 거는 분명히 사회적인 그런 성과 지표에서도 분명 하실 거고, 그리고 또 그게 아니어도 개인적인 그런 체력 이슈도 분명히 있어요.
네.
그 두 개가 지금 공존해서 나오는 지금 점사로 보이거든요.
음,
그래서 25년도에 조금 무리하시게 진행하셨던 거에 대해서 지금 26년도는 환경적인 경제 이슈 때문에 브레이크가 걸릴 수 있다. 그리고 체력적으로 작년에 과하셨기 때문에 올해 맞이한 26년도에 조금 더 체력적인 한계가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음, 음,
그러면 지금 쓸 수 있는 남아있는 체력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예상하신 것보단 작기 때문에 하반기에 분명히 탈이 나실 거라서 그 부분에서 좀 빠르게 스피드 조정을 해주셔야 되고요.
음,
그리고 하반기가 채 되기 전에 지금 해넘이 하면서도 바로 티가 나시는 분들도 더러 있으시다고 나오시거든요. 그러면 벌써 지금부터 체감하실 거예요, 이분들.
음, 음, 음,
<laughs> 그럼 다른 거 아니에요. 연말에 빨간 날 많잖아요. 다음 달만 해도.
그쵸.
그 하루라도 좀 잘 쉬어보시고 체력 분배 다시 하시길 바라고요.
음,
그리고 진짜 제가 저도 솔직히 좀 잘 못하는 거긴 하지만 체력 분배는 적어도 영양제라도 챙겨 드실 수는 있는 거잖아요.
음, 음, 네.
1분이면 되는 거니까 그거 좀 더 챙겨보시는 걸로 일단 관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환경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조금 더 흔히들 경제 지표가 떨어질 때 대부분 이런 말이 있기는 해요.
그렇죠. 음,
뭔가 광고라든지 이런 걸 더 해야 유입이 는다.
음, 음,
근데 여기에서 조금 간과가 됐던 건 이게 단순히 한 해로 끝나는 지금 이슈는 아니라는 게 지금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경제 지표인 거고, 그게 내년만 더 가혹한 건 아니에요.
음, 음,
올해도 가혹했지만 내년은 더 가혹하고 내후년은 더 더 가혹한 거예요.
음,
그러면 더 길게 길게 보셔서 어떤 식으로 사회적인 부분에 있어서 내가 잘 살아남을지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은.
음,
그리고 회사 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계속 경제 지표가 안 좋아지니까 인원 감축도 하고 정리를 하고 있죠.
맞아요.
회사에선. 그러면 내가 일개 사무원이어도 그러면 길게 봐서 이 경제 지표와 이 뭔가 사람을 판단하는 지표 안에서 잘 살아남을 수 있는 나만의 변별력을 더 잘 탑재를 하고 더 어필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셔야 되는 거죠. 그걸 위해서 투자를 하시고 뭔가 뭐 자격증이 됐든 스킬이 됐든 배우시는 것까지는 뭐 그럴 수는 있지만 조급하셔서 두 개, 세 개 돌리실 필요는 없어요. 길게 보셔야 되기 때문에.
오케이.
하나라도 잘 배우셔서 차근차근 늘리실 생각을 해요. 정말 내 거, 정말 찐으로 내 실력. 왜 흔히들 말하는 물경력이 아니라 찐 경력이 될 수 있게끔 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좋습니다, 선생님. 자, 이 영상을 통해서 이 말띠분들께 꼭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좀 어떤 말씀 해주고 싶으세요? 왜냐하면 또 병오년이라 걱정 반 기대 반이실 거예요.
저 지금 제가 말띠분들을 살펴봤을 땐, 사실 전반적으로 기회라든지 발판 자체는 도래하는 해에는 맞으시거든요.
네.
근데 여기에서 어떻게 보면 나의 흥분도, 그다음에 나의 판단력 이슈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아무리 기회인 것 같아 보여도 차분차분 조심히 밟아서 가셔야 안전하게 더 하나라도 챙겨갈 수 있는 성과를 낼 수 있는 26년도가 되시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나의 평소의 패턴과는 다르게 행동은 하지만 그리고 집중도 하지만 페이스만 조금 차분하게, 조금 더 냉철하게, 조금 더 이성적으로 접근하는 병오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네.
오늘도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다시 만나요, 여러분. 지화아씨였습니다. 안녕.